안녕하세요. 거북이네 베란다 정원입니다. 오늘은 12월 25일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을 축하라도 해주듯이 밖에는 흰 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요. 또 이렇게 달력을 보니까 이제 2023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2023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외목대로 키우는 아이들이 몇 개 있어요. 그 아이들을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이 아이는 한 3년 정도 키운 밀레니엄 슈퍼벨이에요. 그 꽃이 피어 있을 때는 굉장히 예뻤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때는 제가 유튜브를 하지를 않았었습니다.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거의 두 달이 조금 안 됐죠? 그죠? 제가 처음에 이 아이를 이렇게 새끼처럼 꼬았어요. 보이시나요? 새끼처럼 꼬았더니 단점이 있더라고요. 키우다 보니까는 이 목대가 더 이상 굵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 가지고 다른 아이들 그 삽목하는, 아니 삽목이래네. <laughs> 그 저 외목대 그 새끼 꼬듯이 꼬는 그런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삭소롬을 밀레니엄 슈퍼벨처럼 새끼를 꽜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조금은 어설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좀 어, 공간을 좀 둬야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목대가 더 굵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나름 이런 식으로 한번 꼬아봤습니다. 요거는요, 지금 보라색 삭소롬인데, 삽목해가지고 제가 가지 두 개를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새끼처럼 꼬고 있는데, 벌써 이렇게 꽃이 피어주고 있습니다. 외목대로 키우려고 하면은요, 요런 곁가지는 다 따주셔야 일자로 올곧게 자라거든요. 이렇게 따서 요런 거는 뭐 버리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하얀 삭소롬을 보라색 삭소롬처럼 똑같이 그 외목대로 키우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도 <laughs> 꽃이 몇 송이 피었습니다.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이도 새끼를 아주 촘촘하게 꼬지 않고요. 굉장히 좀 여유 있게 꼬아 가지고 나중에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좀 목대가 굵어지기를 바래 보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조금 여유 있게 새끼를 꼬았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그 장미허브예요. 장미허브. 장미허브 그냥 한 줄로 외목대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얘는 분홍색 샤피니아. 이 아이도 그 지금 굉장히 성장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제가 지금 삽목한 지가 2달 조금 넘었나, 그 정도밖에 안 된 아이인데 벌써 이렇게 일자로 제 한 뼘, 한 뼘이 더 컸죠. 한 뼘 이상으로 지금 자라고 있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일자로 곧게 자라게 하려고 하면 요런 가에 보면 곁가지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잘라 가지고 다시 삽목을 하시는 게 좋고, 이대로 키우게 되면은 일자로 곧게 자라질 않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상처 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잘랐고요. 그 다음에 요 이파리들을 상처가 나지 않게 이런 쪽가위 같은 걸로 이용해 가지고 흙에 묻힐 부분 정도로 아이고 <laughs> 요 정도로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삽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상토를 준비를 했습니다. 구멍 뚫으셔 가지고요. 이렇게 가위로다가 물 살짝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은요, 아침 저녁으로 분무 스프레이를 해주시는 게 뿌리 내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 제가 키운 장미허브 외목대 대품이 있어요. 밖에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후쿠시아 대품도 있는데 그 아이들은 키가 너무 커가지고 안으로 좀 들여오기가 힘들어 가지고 이 아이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잘 <laughs> 담기지가 않네요. 제가 한번 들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대 보이시죠? 완전히 나무가 됐고요. 지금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아이들도 이 장미허브처럼 튼튼하게 자라는 그날까지 열심히 또 물시중 들고 키워야죠. 참 제가 이 아이를 빼먹을 뻔했어요. 예전에 대구에 사시는 형님한테 택배로 받은 선물이에요. 이름이 산미구엘라 사랑초였던가요? 이 아이도 일자로 외목대로 키우기가 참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제 저는 이 아이는 제가 원하는 만큼 지금 키를 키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 위에서 지금 생장점을 잘라줘야 돼요. 그런데 솔직히 제가 사랑초 외목대는 별로 키워본 그런 경험이 없어서 저도 유튜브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블로그를 찾아서 생장점은 어떻게 자르고 생장점 자른 다음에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